안녕하세요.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. 11월 23일 수요일 관심 종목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우선 오늘 무료방에는 일동홀딩스, 데이터솔루션 두 종목이 매수 추천이 나왔죠. 그리고 둘 다 5%, 3% 수익 구간이 나왔고요. 데이터솔루션 매수 드리고 얼마 안 가서 바로 5일선 터치하면서 3% 이상 수익 구간 나왔고, 일동홀딩스 마찬가지로 아침에 드려서 눌렸을 때 드렸죠. 쭉 가면서 5% 이상, 5일선 둘 다 비슷한 자리에서 추천드렸고 둘 다 수익이 나왔는데, 매도를 못하셨다라고 하거나 욕심을 좀 부리셨다고 하면 수익 구간에서 손실 구간으로 접어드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. 여러분 무료방에서는 이런 디테일한 매도자리를 잡아드리지 않기 때문에 이게 유료방과의 좀 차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이 점 유의하셔서 뭐 크게 가는 것들이 워낙 많이 있습니다만 그런다고 하더라도 약간 약수익 구간에서 익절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무료방에 드렸는데 대부분이 수익 구간이 진짜 좀 나오거든요. 최소 2, 3% 나오는데 그게 안 나온다. 그거 이상을 바라셨다가 손실 구간으로 접어드셨다고 하면 저희도 좀 속이 상하니까 수익 나시면 수익 인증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유료방은 뭐 오늘도 양쪽 모두 수익이 좀 크게 나왔네요. 시작을 해볼게요. 수요일 굿모닝 픽입니다. 첫 번째로는 애플페이고요. 애플페이에서 한국정보통신이 오늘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더라고요. 한국정보통신, 이루온, 에이텍티엔 등이 있는데요. 에이텍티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. 이 61선과 121선이 오히려 강한 저항작용으로 인하여 더 가지 못하고 3일 연속 하락을 했습니다. 다만 이 아래쪽에 아무것도 없는 구간에서는 은근 이럴 때 잘 지지라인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희망을 가지시면 어떨까 싶긴 한데, 어쨌든 가장 괜찮아 보이는 건 한국정보통신입니다. 61선 이전에도 잘 지지를 받았던 자리죠. 이번에도 지지를 받고 빨간불 띄웠는데 내일 장 어떻게 시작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외에 이루온 역시 오늘 자리 장 막판이 가장 저가로 끝이 났습니다만 어쨌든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오늘 하락장이었죠. 지수 안 좋은 거에 비해서 꽤 선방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코스피 지금 121선 부근까지 내려왔고요. 코스닥 역시 21선까지 내려왔습니다. 지금 자리를 내일 장에서 어떻게 지키느냐가 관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저희도 무료방 통해서 안내를 같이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은 네옴시티입니다. 이거는 이제 점심 지나서 정해놨는데 한미글로벌이나 유신이 빠졌네. 이런 종목들이 오후장에서 막판에 좀 막 오르더라고요. 유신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것들은 43,700원 부근까지 조정 후에 반등이 나왔고, 61선 희림 같은 경우도 21선 반등 잘 타고 올라오면서 우상향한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네옴시티도 아직 죽지 않은 것 같으니까, 특히 이제 5일선을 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외에 최근에 이제 엮여있던 코오롱 글로벌 역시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반등 자리를 잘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. 그리고 하락할 때 네옴시티 주가 굉장히 크게 올랐던 걸 생각을 한다고 하면 시장이 다시 하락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것들도 챙겨보시면 좋겠죠. 그 다음은 해치주입니다. 양지사 오늘 유료방에서 매매를 했던 종목이죠. YTN은 어제 무료방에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고요. 그리고 이제 어제도 한번 헷지주 지켜보셔라 말씀을 드렸는데 매매를 잘 하셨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양지사 61선 부근에서 올라왔고 지수 안 좋을 땐 어쩔 수 없이 헷지주 보셔야겠죠. 그 중에서 양지사가 원래 대장이었고 YTN이 좀 더 빠를 것 같아서 어제 무료방에 드렸던 종목이에요. 그리고 imbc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지수가 안 좋다 하면 올라가기도 하고 특히 IMBC와 YTN 같은 경우는 일정이 살짝 남아있죠. 그리고 양지사는 완전한 헷지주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흐름상으로는 이쪽은 조금 위험하지만 빠르게 가는 흐름, 그리고 양지사는 조금 튈 때 강하게 가지만 그래도 우상향하는 흐름. 다만 양지사에서 보셔야 될 건 원래 갈 때 윗꼬리를 안 달고 이렇게 장대 양봉을 쑥쑥 뽑아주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제는 윗꼬리를 달기 시작했다. 그만큼 올라갈 때 조금 이제는 좀 탄력이 약해졌다. 거래량 역시 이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든 게 보이실 거예요. 이런 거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 구간 나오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지수가 애매한 구간이에요. 내일이 어떻게 되느냐가 변곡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. 하락을 끊어내고 상승으로 돌아설지 아니면 상승을 이제 멈출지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이고, 그리고 오늘 유료방에서는 신화인터텍 스윙으로 가지고 가다가 오늘 매도하면서 한 7% 정도 수익 구간 나왔네요. 양지사도 그 정도 나온 것 같은데. 어쨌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장도 잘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일리였습니다. 바이.